반갑습니다. 친절한 전기 실무입니다. 여러분들 PT라고 들어보셨죠? PT는 Potential Transformer의 약자인데요. 계기용 변압기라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황갈색의 이 기기가 바로 Potential Transformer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가 배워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PT의 정격 전압이 우리 전기 공부할 때 110V라고 여러분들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정격 전압과 정격 용량을 가진 퓨즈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500V 100kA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변압기라고 하면 transformer라고 그러죠. 영어로 transformer. 우리가 약자로 TR, TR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TR은 트랜지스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transformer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변압기도 있는데 왜 계기용 변압기라고 했느냐? 사실은 일반 변압기는 어떤 우리가 특정한 필요한 전압을 만들어서 direct로 공급을 하지만 이 계기용 변압기는 말 그대로 계기의 어떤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계전기를 동작하기 위해서 전원을 110V 정격 전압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바로 계기용 변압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계기용 변압기에서 우리가 이 1차 단자와 2차 단자를 보면요. 이 아웃풋이 바로 2차 단자겠죠. 자, numbering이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판넬을 제작을 할 때 어떠한 전선이 어디로 갔는지라는 어떤 일정한 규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PT로 가는 전선들, PT에 사용하는 전선들은 대부분 적색을 사용하고요. 이 변류기에 들어가는 전선들은 흑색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곳에 이러한 그 전선들의 그러한 선을 구분하기 위해서 numbering을 튜브를 붙였는데요. 바로 요것이 바로 numbering 튜브입니다. Numbering 튜브를 볼 것 같으면 P1, P2, P3 이렇게 1차는 되어 있고요. 2차는 P10, P20, P30으로 되어 있는데 이곳에서 말하는 P는 바로 그 potential이란 뜻입니다. 일반 변압기를 transformer라 한다라면 좀 이렇게 작은 변압기를 potential transformer라고 하는데요. 특히 계기용 변압기에 있는 변압기를 PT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potential transformer 계기용 변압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